십자말 퀴즈. 돈이나 그 밖에 값나가는 모든 물건을 말합니다. 여러 가지 재주와 솜씨를 지닌 사람을 귀엽게 이르는 말입니다. 백합과의 여러 해살이풀의 뿌리를 말리고 찌는 것을 두세 번 반복한 후 그것을 끓여서 만든 차입니다. 보리차보다 고소한 맛이 강합니다. 여름철에 차게 하여 물 대신 마시기도 합니다. 어류의 몸속에 있는 얇은 협질의 공기주머니를 말합니다. 뜨고 가라앉는 것을 조절하는 기능 외에 종류에 따라서는 청각이나 평형 감각기관의 역할을 하며 발성, 호흡 따위의 기능과도 연관이 있습니다. 소의 양지머리뼈의 한복판에 붙은 기름진 고기를 말합니다. 빛이 희고 단단합니다. 당해에 새로 난 수박을 의미합니다. 해에서 나오는 빛의 줄기 또는 그 기운을 뜻합니다.
사람 목의 앞부분의 살이나 목이 닿는 부분의 옷깃을 의미합니다. 자연계의 원리나 현상을 연구하는 학문입니다. 물리학, 화학, 동물학, 식물학, 생리학, 지질학, 천문학 따위가 있습니다. 돌로 쌓은 담이 이어져 있는 길을 뜻합니다. 덕수궁 땡땡땡을 같이 걸었어 처럼 사용합니다. 목화를 원료로 하여 뽑은 실로 천을 짜는 일을 의미합니다. 음악에 맞는 춤을 만드는 일 또는 그것을 가르치는 일을 뜻합니다. 위로하여 마음을 편하게 함 또는 그렇게 하여 주는 대상을 말합니다. 어떤 부문의 학문을 전문적으로 익히고 공부하여 일정한 수준에 오른 사람에게 대학에서 주는 자격입니다. 학사, 석사, 박사 따위가 있습니다. 실제로 그러한 것이 아니라 이름만 내세우는 것을 뜻합니다.
흔히 도가에서 하느님을 이르는 말입니다. 형기를 마치고 감옥에서 석방되어 나옴을 뜻합니다. 갖은 양념을 한 고추장이나 된장입니다. 보통 쌈을 먹을 때 넣어 먹습니다. 심어서 기른 산삼을 말합니다. 어떤 직위에 있는 사람을 매수하여 사사로운 일에 이용하기 위하여 넌지시 건네는 부정한 돈이나 물건을 의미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